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도 게임 문화 및 e스포츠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식 먼저 인사드립니다. 저는 경기도 홍보 캠페인 팀장 반승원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미래 산업을 선도할 비대면 문화 콘텐츠 산업의 하나로요, 건전한 게임 문화를 육성하기 위해 e스포츠 활성화에 대해 관계기관이 함께 협력하고자 마련됐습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도정에 관심을 가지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오늘 행사는 소셜 방송 라이브 경기를 통해 생중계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 함께 하시면서 궁금한 사항이나 또 의견 있으신 분들은 실시간 온라인 댓글창 통해서 질문 의견 남겨주시면 행사 말미에 소개해드리고 같이 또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을 먼저 소개해드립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새로운 경기 공정한 세상을 만들어 가시는 이재명 경기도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함께하는 시민 웃는 광명 박승원 광명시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조수영 게임문화재단 사무국장님 오셨습니다. 이충용 게임 과몰입 힐링센터 실장님 자리하셨고요. 이승용 젠지 e스포츠구단 이사님 자리하셨습니다. 끝으로 임문영 경기도 미래성장정책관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요, 오늘 옆자리에는 또 귀여운 게임 캐릭터 둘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공정식 미래산업과장님 나오셔서 오늘의 업무 협약식 추진 경과에 대해 보고해 주시겠습니다.
경기도 미래산업과장 공정식입니다. 경기도 게임 문화 및 e스포츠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추진 배경입니다. 지난해 글로벌 게임 시장은 전년 대비 9.4% 성장한 175조 원이었습니다. 전 세계 e스포츠 시청자 수는 5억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 반영되어서 내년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는 e스포츠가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었습니다. 하지만 게임 과몰입과 열악한 e스포츠 인재 양성 시스템은 게임 e스포츠 산업의 지속가능한 성장을 저해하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경기도에서는 게임문화센터와 e스포츠 트레이닝센터를 광명시에 구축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다음은 추진 경과입니다. 지난해 게임문화 연구과제를 하면서 설문조사를 실시한 바 있습니다. 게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인식하는 비율이 학생들은 약 80%, 학부모들은 약 31%로 세대 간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학부모들의 긍정인식 비율은 점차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해 8월에는 경기도 게임산업 및 e스포츠 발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해당 계획의 효과적인 추진을 위해서 e스포츠 활성화 조례와 게임문화센터 설치 조례도 함께 제정하였습니다.
광명센터의 역할과 기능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센터는 KTX 광명역 역세권 복합미디어 단지 내에 있는 문화콘텐츠 제작단지 내에 전용 공간을 임대하여 운영할 계획입니다. 경기게임문화센터에서는 게임 과몰입 상담, 게임 진로교육, 가족 캠프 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경기 e스포츠 트레이닝 센터에서는 e스포츠 유망주와 연관산업 인력을 양성할 계획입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서 여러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우선 광명 복합미디어 단지 내 K-팝 공연장, 뉴미디어 시설 등을 활용해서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광명시 청소년 상담센터 및 평생교육 프로그램 등과 연계한다 그러면 광명 일원 지역사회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과몰입 상담과 치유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건전한 게임 문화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e스포츠 인재 양성을 위한 공공 인프라가 전국 최초로 구축되어서 e스포츠의 저변을 넓힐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엄청난 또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게임 문화 e스포츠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님 인사 말씀 먼저 듣겠습니다.
네, 우리 박성훈 시장님 반갑습니다. 우리 박성훈 시장님께서도 우리 경기도가 각별히 관심 갖고 있는 게임 산업에 대해서 미리 선도적인 역할을 미리 미리 만들어 가고 계신 것 같아요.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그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아주 재밌는 경험을 했는데, 제가 성남시장으로 있을 때 성남시가 아시는 것처럼 게임 산업의 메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게임 산업을 이 4대 중독으로 규정을 하는 바람에 아마 대중국 경쟁에서 우리 게임 업체들이 상당히 큰 피해를 입었던 것 같아요. 아직도 게임하면은 뭔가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기성세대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앞으로도 그러겠고, 이제는 게임이라고 하는 게 하나의 그 거대한 문화로 일상적인 삶의 일부분이 된 것 같습니다. 부정적인 부분들은 최소화하고 또 긍정적인 부분, 또 미래지향적인 부분 최대한 키워나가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제는 하나의 거대한 산업이 됐고, 이제는 뭐 광저우 올림픽에 정식 종목으로 채택될 만큼 e스포츠로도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미래 산업의 한 부분으로 게임 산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해 나가고, 또 인재도 양성하고 인프라도 구축하고 우리 e스포츠 구단들도 적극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저희가 기반을 잘 닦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박승원 시장님께서 또 각별히 게임 산업이나 컨텐츠 문화 산업에 관심이 높으신 것 같아요. 이번에 저희가 두 가지 게임 문화센터, e스포츠 트레이닝 센터, 이게 이제 광명에 기구축된 문화 콘텐츠 단지에 입주하게 되는데, 시너지 효과를 내서 광명이 앞으로 게임 산업의 메카로 e스포츠 인재들이 희망과 꿈을 안고 열심히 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기 바랍니다. 우리 박승원 시장님 시정을 너무 잘하신다고 동네 소문도 많이 났는데 게임 문화 산업들도 적극적으로 육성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미래 산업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e스포츠가 아닌가 싶습니다. 박승원 광명시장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광명시장입니다. 이재명 지사님께서 광명시에서 게임 문화와 이 스포츠 트레이닝 센터를 구축할 수 있도록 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광명은 경기도의 여러 문화 콘텐츠 사업과 연계해서 많은 사업들을 같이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이런 이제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 이런 사업들을 저희 광명시에서 할 수 있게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그 도서관 내에 게임 메이커 스페이스를 이제 만들어서 이런 일들을 아주 작은 단위로 시작을 좀 하고 있었는데요. 점점 이런 일들이 좀 시너지 효과를 내서 지역의 많은 그 문화재단과 또 청소년 재단과 이런 일을 같이 협업해서 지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마침 현재 이 게임문화센터가 이 스포츠 트레이닝 센터가 구축되어지는 곳에 저희 동사무소가 새로 같이 그 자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더 시가 적극적으로 행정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게 될 것 같아서 매우 반갑고요. 단순한 게임 과몰입에 대한 상담뿐만 아니라 하나의 문화 콘텐츠 사업 그리고 비대면 그 문화 콘텐츠 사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도 아낌없는 지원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게임 산업의 메카가 될 광명시 축하드립니다. 실시간 댓글 많이 주고 계신데요. 지사님께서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오늘 이걸 생중계를 하고 있어서 관심 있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현재 상태로 181명이 시청 중이신데 나중에 꽤 많은 분들이 한번 보게 될 것 같아요. 광명에 인재들이 많이 모이지 않을까 그런 기대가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laughs> 어쨌든 뭐 댓글 의견들도 되게 많은데요. 한번 이렇게 가까운 것만.
우리 여기 브리지리라는 분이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산업기관과 인재양성기관의 교류와 협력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경기도가 힘써주면 좋겠다, 이런 말씀 하셨네요. 저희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산업의 글로벌화로 인재 창출과 일자리의 기여, 특히 청년 일자리를 늘릴 수 있다라는 의견을 제세이화 유천님이 주셨어요. 정말 맞는 의견 같습니다. 이거와 관련해서 혹시 우리 이승용 이사님이 한 말씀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젠지 스포츠의 이승용 이사라고 합니다. 저희 팀은 이제 그 프로 스포츠와 아마추어 스포츠의 어떻게 보면 e스포츠 쪽 최전선에 있는데 경기도나 광명시나 이번에 이렇게 많이 지원을 해주시는 거에 대해서는 현업인으로서는 이제 굉장히 감사를 많이 드리고 저희 그 젠지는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라는 아카데미 비즈니스도 지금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주말에 또 타이밍이 잘 맞게도 e스포츠 전문인을 양성하는 프로그램을 런칭을 했는데 주말 사이에만 200명 넘는 분이 지원을 해주셨고 제가 오늘 그 행사 전에 한번 목록을 보고 왔는데 경기도 시민분들이, 경기도민분들이 한 3분의 1 정도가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부분 보면서도 확실히 이쪽 그 수도권 지역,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도까지도 많은 분들이 이쪽에서 그 일자리도 얻고 싶고 경험도 쌓고 싶은 니즈가 굉장히 크다는 걸 느끼게 됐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경기 컨텐츠진흥원은 계속해서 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광명시로 그 센터로 들어가는 것도 알고 있고 앞으로 계속 협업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기대가 큽니다. 또 이 워워마마라는 분이 이런 걸 하나 또 메모해 주신 게 있어요. 게임은 몰두해서 계속 연습해야 발전하는데 <laughs> 인재 육성과 과몰입 방지가 공존할 수 있냐? 이런 의견인데 우리 이충명 센터장님이 실장님이 한번 의견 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일단 그 힐링센터에 오시는 분들이 그 부모님들이 가장 헷갈리시는 부분이 자녀분들이 원하는 게 프로게이머를 원해서 게임을 많이 하신다 하시거든요. 근데 막상 와서 저희가 진단을 해보면 게임을 잘하고와 못하고의 차이가 아니고요. 게임을 하게 됐을 때 거기에 약간 취약성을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여부에 대해서 취약함이 있으면 그게 과몰입된 상태에서 정상적인 생활을 영위할 수 없을 때 저희가 과몰입이라고 진단을 주로 내리고요.
네.
근데 이제 직업적으로 프로게이머 하시는 분들은 일상적인 생활을 유지해가면서 그걸 하나의 직업으로 선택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과몰입과 어떤 뭐 직업적인 게임 산업에 참여하시는 분들의 그거는 충분히 공존할 수 있다라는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제 부작용은 좀 제거하고 또 유용한 부분을 잘 키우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네네. 네.
여기 썬피라는 분이 댓글도 관심 갖고 읽어주시는 센스, 세심한 배려라고 하시는데 <laughs> 원래 제가 댓글 많이 읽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런 분도 한 분 계세요. 함께 사는 세상 이분이 각 지역의 게임 대회를 개최해 주십시오. 경기도배 게임 같은 거 이런 얘기 하는데 우리 지금 안 그래도 준비 중이죠.
네, 게임 대회.
한번 좀 우리가 대규모 게임 대회도 준비하고 또 게임 중계나 이런 것도 좀 하려고 하잖아요, 그죠?
네.
한번 설명 하나 해주시죠.
네, 그 경기도에서는 그 생활인들을 위한 게임 대회나 또 이제 저희가 그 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충분히 그 기회를 만들지 못했습니다만은 아마추어 게임 대회를 가족 단위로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그 기회를 지금 많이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여기 또 어떤 분이 이국향 씨가 코딩할 줄 아는 아이들 교육에 넣어주라. 게임을, 이런 의견도 있고요. 014 대구 촌놈께서 프로게이머 육성도 중요하지만 게임 제작자 육성에도 신경 써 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뭐 이건 너무 당연한 얘기입니다. 게임을 이용하는 사람, 또 그걸 즐기는 사람, 보는 사람 말고도 게임을 생산하고 유통하는 이 게임 산업도 엄청나게 중요한 산업이고요. 앞으로 우리가 노동 시간이 점차 줄어들면서 사람들이 이제 놀이에 더 많이 몰입하게 될 텐데, 이 놀이의 핵심은 결국은 디지털 게임, 인터넷 게임 또는 이 게임으로 아마 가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경기도가 각별히 관심 갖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앞으로 좀 더 봐주시면 좋은 결론들이 생겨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상당히 많은 의견을 주셨는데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온라인 댓글로 소중한 의견 많이 주셨습니다. 이제 그러면 협약서 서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사님, 광명시장님께서는 협약석으로 자리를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디 최재영 님도 게임은 예술의 완전체다 이런 표현을 하셨는데요. 정말 무한한 발전 가능성이 있는 게임 문화가 건전하게 잘 정착돼서 e스포츠가 활성화되기를 바랍니다. 서명은 두 번이 되겠습니다. 네. 예, 게임 캐릭터와 함께. 예.
서명하시고 한번 교환하시면 되겠습니다. 경기도와 광명시는 상호 간의 신뢰를 바탕으로 경기도 게임 문화와 e스포츠 활성화 사업의 성공적 수행을 위해 협약을 체결합니다. 네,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함께 협력할 것입니다. 네, 서명이 완료됐고요. 이어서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일어나셔서 카메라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어떻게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 함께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리해 주신 여러분 모두 자리에 오셔서요. 함께 기념 촬영하면 좋겠습니다. 네, 기념 촬영하겠습니다.